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표적에 관해서인데요. 저희가 표적 같은 경우에 보통 자기가 잘못을 한 거에 대해서 그 깨우쳐주기 위해서 대자연에서 내리는 거라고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뒤를 되돌아봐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또 그 부모 자식 간이나 그 배우자 간의 상대편을 일깨워주기 위해서도 표적을 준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부모를 일깨워주기 위해서 자식한테 표적이 내린 경우에 그 자식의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가 잘못한 게 아니고 아닌 경우인데, 그럴 경우 자신을 뒤돌아보는 게 의미가 있는지 하고, 그 다음에 그 자기가 잘못해서 받는 표적하고 아니면 그 부모나 배우자 간에 상대방을 일깨워주기 위해 받는 표적하고 그 분별을 어떻게 하는지 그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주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내가 여기가 이제 몸 아파서 들어왔다. 본인 당사자 오면 저는 그래요. 어머님 계시면 같이 와라. 쌍방의 공부다. 저는 분명히 그래요. 근데 이것을, 이 공부법을 이 부모는 받아먹지를 못해. 왜 나까지 오라고 하는 것인가? 상대적이고 상호성이고 상대성으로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내 앞에 인연은 나에게 나름의 달리 나타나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건 우리 그 자식이 이렇게 육체적인 고통을 받아갖고 힘들어할 때는 이 부모한테 주어지는 공부예요. 부모가 부모의 삶을 살아간다면 사랑하는 나의 자식이 육신으로 육체적으로 저 고통은 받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모른다는 것이죠. 자, 제가 상대성에 의해서 이러한 걸 많이 얘기를 했죠. 자식이 모태로 그 병 걸려서 나오는 이들이 있어요. 모태에서부터 소아마비 걸리고 샴, 그건 철저하게 선천적인 거기 때문에 부모한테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자식한테 일어나는 선천적인 병이 모태 안에서만 있는가, 아니면 살아가면서도 선천적인 것으로 적용이 되는 게 있는가, 그렇게 물어보는 것이죠.
어린 것은 육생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나의 몸 하나를 겨누질 못하는데 그 자식이 스스로 움직여 생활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책임은 누구한테 부여졌냐면 부모한테 부여된 것이죠. 특히 아버지보다는 어머니에 대한 책임이 많아요. 10살까지는. 그래, 10살까지 3살에 일어나는 그 상황, 5살에 일어나는 상황, 7살에 일어나는 상황이 틀려요. 근데 그게 모두 누구한테 주어지냐? 어머니한테 주어져요. 책임의 70%가. 나머지 30%는 아버지라는 얘기죠. 활동이. 때로는 아버지의 기운이 강한 경우는 아버지로 인해 비롯되는데, 이거는 이러한 상황은 극히 드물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죠. 그래, 10살에 일어나는 것도 그거는 그 모태로서 하늘에서 주어졌어. 부모가 부모지 못하면 자식에가 표적이가. 또 21살 때까지 자식의 몸에 이상이 생기고 막 그거 생긴다. 그때는 아버지 어머니한테 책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책임은 사실 21살에 끝나야 돼요. 공부 가리키는 만큼의 품을 떠나게끔 만들어야 하는 게 부모의 책임이지, 부모가 낳았다고 해서 부모 품에 놔서는 안 되는 이유가 정확하게 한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 이 육은 인간이 낳았어. 어? 인기는 하늘에 있는 어버이의 자식들이란 말이야. 어버이의 자식인데 나이 먹어서까지 내 자식이라고 끌어앉으면 그거 표적 주겠어 안 주겠어? 그 21살 때까지는 자유의지로서 어버이의 진정한 어버이의 품속으로 살아 들어갈 수 있는 교육을 부모들이 시켜놔야 했었는데 그 교육을 시키질 못했어요. 문제는 여기에 있는 것이죠. 21살 돼도 부모 품에 있어, 뭐해도 부모 품에 있어, 결혼도 못해, 지지부진해. 결혼을 못하는 것도 딱한 그 부모 책임이야. 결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놔야지. 그 아픔은 모두 누구한테 들어가? 부모한테 들어간단 말이야. 부모가 부모의 짓을 못하고 살아갔기 때문에 자식이 저러한 행위밖에 못해. 아픔을 주는 것이죠. 표적은 아픔이에요. 내가 잘못하면 내 제자들의 이상이 생기는 것이고, 또 제자들이 잘못하면 그 아픔은 내가 고스란히 받는 거예요. 운용의 주체의 차원은 이리도 많이 틀려지는 것이에요.
21살이 넘어갔고도 독립단행을 하지 못하는 자식이 있다면 그것도 순수히 부모한테 그 표적이 들어가요. 이것을 일깨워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해갖고 이제 부모의 짐덩이를 누가 받아? 반려자가 받아. 결혼을 했다. 그 표적은 누구한테 들어가? 반려자한테 들어가요. 그럼 반려자가 받는 거란 말이야. 이게 상대적이고 상호적인 것, 상대성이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나하기 나름의 달리 나타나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 이란의 그 모든 상대성 원리는 누가 밝혔어? 머리 똑똑한 양반 있잖아. 유대인 출신 아인슈타인. 머리 좋은 아인슈타인이 그런 건 하는 거야, 지식적으로. 나는 머리는 나쁘지만 지혜적으로는 이 지상을 넘고도 낮기 때문에 그 근본 원리를 알아. 물질에 일어난 상대성 원리는 인기에 일어난 상대성 원리를 주는 것이다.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 인육은 물질이야. 물질의 상대성 원리가 일어나. 인기는 이 뒤집어 쓰고 살아가기 때문에 상대성 원리가 적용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세상을 버렸어. 인기가 인육을 버렸어. 저승으로 돌아갔어. 상대성 원리가 적용이 될까? 그러니까 물질에 적용이 되는 거, 인기에 적용이 되는 거란 말이야. 왜 이거를 받아먹지를 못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인간은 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물아일체의 삶을 살아간다고. 딱 왜 물아일체, 음양화합을 왜 이루어 살아가느냐. 아시오 찾아오는 인연이 있을 테니 그와 음양화합을 이루어라. 그 음양화합을 이루기 위해 최초로 준 게 자식이에요. 자식을 얼마나 성인이 돼서 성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끔 키워놓느냐가 부모가 할 일이고, 이거는 부모가 부모 짓을 못하면 자식은 숱한 표적을 받아요. 그게 괴로운 거지. 자식도 괴롭지. 근데 그 괴로움은 자식이 자식 짓을 못하고 살아가게끔 해놓고 그것을 깨우침을 주기 위해 부모한테 주어진 표적인데 그것을 몰라요. 안타깝죠. 이걸 계속 일깨워줘야 돼요. 집안에 한번 그리고 어떤 병, 암 환자가 되려면 그 집안은 한 서너 명의 암 환자의 암 치료를 끝나고 나서야, 또 어느 마을에 한번 암의 씨가 돌았다면 계속 암으로 세상을 벌어. 지금 최고 무서운 게 뭐예요? 농촌에 가면 치매야. 한번 치매가 나왔다면 줄줄이 사탕으로 치매로 다 어디 가? 요양원 간단 말이야. 씨가 돈다라는 얘기지. 그 씨가. 그 씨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 내가 여기 뭐 혼자 살고 혼자 있는 이들은 혼자 공부하면 돼.
근데 이게 지금 우리 그 질문하신 질문자는 이 공부자고 나중에 해야 할 일이 있어. 그것을 갖기 위해 이러한 병으로 인해 나를 만났지만 사실 이 이전에는 그 부모들이 부모의 소임을 잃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미 잊어먹어 버렸어요. 그래, 자식을 통해 부모가 깨우쳐야 되는데 나는 이 깨우침을 주기 위해 그래서 어느 시간대까지는 여기 좀 오라고, 와서 같이 공부해. 상대가 같이 공부해야 되는 거걸라. 근데 내 말을 안 듣기 때문에 이제는 나도 버렸대도 엄마랑 드러나잖아. 배우자도 매 마찬가지야. 상대성이란 말이야. 내가 아픈 걸, 나의 고통이 곧 누구 때문에 일어나? 배우자의 깨우침을 주기 위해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같이 공부하면 참 좋아. 근데 안 해. 더 힘들어져. 더 빨리 갈 수 있는 것. 분명히 여기에 오면 나는 일환으로서 움직일 수 있게끔 공부할 수 있게끔 기운적으로 모두 낫게 만들어줘. 내가 생색 안 내려고 그랬어. 그냥 일어나는 걸 좀 도반들이 아, 스승의 성향은 저렇구나라는 걸 좀 받아 먹었으면 좋겠는데 몰라. 얘기를 안 하니까 몰라. 얘기를 하면 뭐해. 내가 주저꾼밖에 더 되겠어. 내가 몰라서 내가 안 그런 거 같소. 내가 우리 저기 서진상자한테 내가 뭐라고 그랬어. 여기 오면서 죽어가는 사람 서울 원자력병원에서 손 띈 그 암환자 딱 3명만 내가 살려놓는다 그랬어. 손 하나 안 대고. 거짓말로 들렸던 모양이지. 자신 없으면 왜 이렇게 하겠어. 그 하층이나 중층에 있는 이들 아니에요. 상층에 있는 이들. 그 기적 보여줄게. 그 기적을 숱하게 보여줬는데도 그걸 눈으로 보면서도 나보고 어떡하라고. 나보고 어떡하라고. 할 만큼 했어. 나보고 어떡하라고. 그러면 뭘 더 보여줄까? 뭘 공부도 안 하는 이들한테 기적을 갖고 잘 살게 해줘? 그런 법 없어.
그런 법이 어디 있어? 어떤 이들은 이래. 내가 예전에는 어버이의 그 섭리를 좀 벗어난 행위를 했었지. 어디 가갖고 그런 먼저 좀 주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얘기한 곳이 있어. 그럼 먼저 줄게 공부할래? 그래서 예. 먼저 조금 주니까 그거 받고 다 도망가. 활딱 뒤집어 놓고 나는 거기에 대한 생색을 한마디 안 냈걸라. 그러니까 몰라서 그렇게 당하는 줄만 알고 있지. 내가 그렇게 해놓고도 내 입으로 그런 소리를 한다는 게 내가 그만큼 추접해져서 나는 얘기를 안 해. 자, 이 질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